볼 레라, 32 카운트 포워드, 임프로볼 레벨, 오른발부터 케이스텝으로 사선으로 놓고 왼발 터치, 왼발 제자리 터치, 백 사선 놓고 터치, 오른발 브러쉬, 브러쉬 포워드랑 리커버 백, 왼발 코스터 스텝, 오른발 걷고 왼발 걷고 오른발 굴려서 스윕, 4분의 1 턴, 크로스, 사이드, 백 크로스, 사이드, 재즈, 박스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홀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롤링 바인턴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터치 처음부터 카운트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원, 투, 엔, 4 5 6 7 8 d t 1,2,3,4,5,6,7,8 1 2 3 4 six, seven, eight. t w 시 방향. 원, 투, 3 4 박자. 드럼 치는 팔 액션이에요. 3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seven, One, two and three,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and three, 4, 5, 6, seven, eight.